에이, 360개. 아이씨. 대지분쇄를 드디어 배우네요. 2단계. 지혜의 원천 20개, 성장의 원천 900개, 300만 골드에 모리온 300개. 이제 스킬 남은 거는 대지분쇄 배우면 돌격 자세가 남았는데 깊이 32에 피감 무시가 32야. 3단계 배우면 88이 오르는데 이거를 안 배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팡이를 하게 되면 창만 3단계짜리 있고 다른 건 없어. 그래서 혹시 몰라서 원래 이거부터 배우고 싶었는데 대지분쇄 먼저 배우는 겁니다. 이 추가 피해가 50% 50 그대로 똑같긴 한데 얼마나 많이 오를라나 이게. 배우기 전에 한번 확인해볼까? 자, 만피짜리 이걸로 해골 궁사로 볼게. 아이씨, 왜 바로 치냐. 야, 대지분쇄 존나 세네 이거. 자, 이 정도 피 달아요. 포효 끄고 하는 게 좋다고. 이게 포효죠? 이 정도. 딜 똑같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다시 한 번만 더 세 마리 잡고 배우고 해볼게요. 일단 비슷해. 아까랑 또 비슷해. 똑같습니다. 그냥 똑같아. 자, 확정딜 같거든 진짜로. 자, 얘입니다. 배울게요. 자, 대지분쇄 배웠고. 씨발. 맞아 이거? 1단 2단 뭔 차이야? 돈 날린 거야? 뭐냐? 야, 위메이드 분들 이거 뭐예요? 야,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일단 대지분쇄 이거는 형들 내가 볼 때 문의를 넣어야 될 것 같아. 그지? 1단계도 추가 피해 50% 추가, 이것도 추가 피해 50% 증가. 똑같잖아. 1단이나 2단이나. 막말로 지혜 원천 그냥 평균가 7,000원이라 잡아. 성장의 원천 54원인데 50원 잡아. 지혜 원천 20개 14만 다이아. 성장의 원천 900개 45,000 다이아, 18만 5천, 모련 300개 300만 골드, 거의 20만 다이아가 들어가. 게임사에서 사서 하려면 현금 200만원 돈이야. 이건 250인가? 아, 250이네. 위메에서 충전하면. 스킬 배우게 하려고 판매하는 거잖아. 어? 사람들 돈 쓰게 만들어가지고 스킬 배웠더니 아무 효과가 없네? 뭐 하는 거야 유저 상대로. 돈은 돈대로 빨아먹고. 내 말 틀려? 아니야? 지혜 원천 일반 유저들 70만 모아서 한 개 가져가는 거 존나 오래 걸려 시간. 직장인분들 잠 안 자고 하는 거야. 돈 쓰는 분들 돈은 돈대로 쓰는 거야. 좀 패키지 내고 클체해가지고 사람 돈 쓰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이런 거나 고치세요 그 시간에. 예? 위메이드 분들. 다음 위메이드 게임은 이러면 사람들 누가 하냐 솔직히 말해서. 나 이렇게까지 게임사 까고 안 하는데 나야 뭐 그렇다 쳐. 그냥 BJ니까. 유저 기만이야 이거. 제가 왜 이렇게까지 위메이드 분들 하냐면 앞으로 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위메 품어가 있을 때 뭐 저 뭐 안 쓰겠죠? 안 써도 됩니다. 근데 이런 거는 고쳐줘야지. 이거 봐봐. 솔직히 막말로 내가 이거 확인 안 했잖아. 다른 BJ들 실험해가지고 영상 올리고 하겠어? 이런 거 하나하나가 BJ들이 고쳐주고 하는 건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시청자들이 다 그러잖아요. 저 정말 나크를 사랑해요. 재밌어하고. 안 그런 이상 이렇게 어떻게 해. 진짜 저 말이 맞아. 한번 밑바닥 치면은 내려가는 건 진짜 한순간이다 진짜. 다음 게임도 안 해 이러면. 지금이야 돈 쓰고 잡혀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는 사람들 많은데 다음 위메 게임 하겠어요? 가금러들이나 중소가금들이? 왜 리니지M이든 무슨 게임이든 오래된 게임들이 매출 1, 2등 하고 지금이야 나크가 2등이지만은 다른 게임 생겨봐. 뒤도 안 돌아봅니다 다들. 모든 게임이든 형들 레벨에 대한 가치성이 있어요. 그죠? 리니지만 해도 레벨 91과 90과의 차이는 천지 차이야. 89와 91 더 천지 차이고. 지금 이제 내가 방금 화장실 가면서 느꼈어. 뭘 느꼈냐? 쟁할 때 57렙한테 스턴이랑 이런 게 존나 잘 박히더라고. 리니지나 그런 라이크로 그래? 안 그래? 근데 이 게임은 레벨에 대한 값어치는 그거야. 여러분들 돈 뜯어먹으려고야. 너네 leveling해. Leveling하면 더 좋은 사냥터에서 템 먹을 수 있어. 전직 증표 사가지고 이런 거 사서 우리가 팔아줄 테니까 그게 레벨에 대한 효과야. 돈 써! 이 새끼들아. 딱 그거네. 맞지 형들? 내 말 맞지? 딱 그거 말고는 없잖아. 레벨에 대한 뭐 없잖아. 그래서 전직이 있는 거야. 3차 전직, 4차 전직. 그렇게 설계한 거야. 돈 쓰게. 형들 나 똑똑했다. 인정? 이거 생각한 사람 없을 거야 진짜로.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위메이드 분들 정신 차려주시고 유저들이 말하고 자유 게시판에 말하고 이런 거는 괜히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사람들 다 떠나기 전에 진짜 정신 좀 차려주세요 제발. 아 뒷골 땡긴다 씨. 함부로 해줘라 진짜.